안녕하세요, 코빗의 케빈입니다. 코빗 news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엘살바도르가 법정화폐 지정을 취소하라는 아이엠에프의 요청을 거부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달 이십오일 아이엠에프는 금융 안정성, 건전성, 소비자 보호 등에 큰 위험이 있다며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의 법정화폐 지위를 없애야 한다고 촉구했는데요. 반면 엘살바도르의 재무장관인 알레한드로 셀라야는 현지 방송에 출연해 어떤 국제기구도 우리에게 무엇을 할지 강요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어 비트코인이 주권의 문제라며 이번 결정 또한 엘살바도르의 공공정책에 대한 주권적 결정이라고 발언하며 아이엠에프의 요청을 거부했는데요. 셀라야는 아이엠에프의 요청을 거부함과 동시에 오는 삼월 중으로 여러 안전장치를 갖춘 비트코인 채권을 발행할 예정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에스이씨가 비트와이즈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연기했다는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에스이씨는 비트와이즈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여부를 연기하기로 결정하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일일 승인 여부를 결정했어야 했지만 비트와이즈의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여러 우려점들을 해소해달라는 요청을 보내며 결정을 다시 보류한 것인데요. 에스이씨가 비트와이즈에 보낸 공식 서한에 따르면 에스이씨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주식 조작 가능성과 이티에프의 기본 자산으로서 비트코인이 적합한지 보다 분명히 증명하라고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스이씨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시월 프로셰어스와 발키리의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를 승인했으나 현재까지 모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신청을 최대한 미뤄왔으며 결국 모두 거절했는데요. 비트와이즈의 최고 투자 책임자인 매트 호건은 씨엔비씨와의 인터뷰를 통해 투자자들에게 이티에프를 통해 더욱 낮은 비용으로 투자할 수 있도록 해야 하며 더욱 개선된 투자자 보호, 쉬운 접근성을 제공해야 한다고 강조했다고 하네요. 세 번째 뉴스입니다. 인도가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연내 도입과 가상자산 과세 방안에 대해 밝혔습니다. 정부 공식 디지털 화폐 도입을 추진해온 인도 재무장관 니르말라 시타라만은 디지털 화폐가 디지털 경제에 큰 활력을 주고 더 효율적이고 저렴한 통화 시스템으로 이어질 것이라 강조했는데요. 반면 가상자산 양도소득에는 삼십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도 정부는 가상자산이 각종 범죄에 악용될 수 있다고 판단하며 가상자산 금지 법안까지 추진했었는데요. 인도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 와지르엑스는 지난해 이용자 수 천만 명, 거래액 사백삼십억 달러를 기록했지만 인도 정부가 가상자산 금지 입장을 밝히자 거래가 급격히 위축되었습니다. 가상자산 거래소 볼드의 공동 창업자 다르샨 파티자는 인도 정부의 세금 부과가 가상자산 거래를 공식화하고 금지 우려를 접었으나 상대적으로 높은 세율 때문에 이용자가 다른 나라 거래소로 옮겨갈 수 있다고 언급했다고 하네요. 네, 오늘의 코빗 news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